안녕하세요. 그림책 강의 이석금입니다. 네, 오늘은 스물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그림책은 늑대가 들려주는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입니다. 네, 같이 보시죠. 늑대가 들려주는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는 작가가 두 분입니다. 글 작가는 존 세스카, 그림 작가는 레인 스미스입니다. 이전에 냄새 고약한 치즈맨과 멍청한 이야기들에서도 이 두 분의 작가가 네, 만나서 그 그림책을 이루셨죠. 네. 어, 오늘 들려드릴 그림책도 역시 이 두 분 작가의 만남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책입니다. 네, 작품의 특징을 보면요. 이 그림책의 제목에서도 나와 있듯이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에 대한 패러디입니다. 네, 늑대의 입장에서 늑대가 들려주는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이런 경우를 패러디 중에서도 후속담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원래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이야기에 이어서 나오는 이야기라는 뜻이, 뜻이겠죠. 네, 그 다음 상호 텍스트성이 나오는데요. 이 그림책 안에 뭔가 어, 그 장면을 보면은 다른 이야기가 생각나는 것이 있다. 그래서 이 작품의 특징에 상호 텍스트성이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독자 참여를 유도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글이 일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돼 있는데 주인공이 독자에게 이야기를 겁니다. 뭐뭐라고. 네, 그런 <laughs> 이야기를 한번 나오는가, 정말 나오는가 한번 같이 보시죠. 작가 소개는 존 셰스카와 레인 스미스가 어, 공동으로 하신 작품입니다. 어, 이 두 분이 하셨는 작품 중에서 칼테꽃 아너까지 받은 작품이 있죠. 냄새 고약한 치즈맨과 멍청한 이야기들에서. 네. 그리고 이 두 분이 하신 작품에 개구리 왕자 그 뒷이야기, 네. 아트를 봤나요? 수학의 저주, 못 말리는 과학시간 등이 있습니다. 네. 내용을 살펴보면요. 주인공인 늑대 알렉산더 울프가 오래전에 할머니 생신 케이크를 만들다가 설탕이 떨어져서 이웃에 있는 돼지집에 설탕을 빌리러 갔습니다. 알이 첫 번째 돼지집에 가서 네, 돼지 불렀지만 대답이 없었죠. 근데 알이 감기 기운이 있어서 재채기가 갑자기 나는 바람에 재채기를 했더니 지푸라기 집이 무너지고 그 중간에 돼지가, 첫째 돼지가 죽어 있었죠. 네. 늑대는 육식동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죽어있는 돼지가 늑대에게는 맛있는 햄으로 보였는 거예요. 그래서 늑대는 그 돼지를 먹어치웠죠. 네, 둘째 돼지 내에서도 마찬가지였고, 그런데 세 번째 돼지 집에 갔더니 어떤 일이 일-, 일어났을까요? 네, 지금 제가 내용에서, 어, 주인공인 늑대가 첫째, 둘째, 셋째 돼지의 집을 차례로 방문한다. 이 이야기는 이 글 전체에서 보면은 중간에 나오는 네, 현재, 과거, 현재의 시간 배열로 돼 있을 때 과거의 이야기를 하는 부분에 해당하고요. 현재의 이야기는 뭐라고 하냐면은 안녕, 나는 알이야. 어, 내가 들려주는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는 진짜 이야기거든. 이거는 늑대 입장에서 들려주는 이야기야 하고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이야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나는 설탕 한 컵을 구우러 갔는데, 어, 이렇게 도와주지 않으니 내가 어떻게 하겠어? 그러면서 독자를 향해서 너희는 나에게 설탕 한 컵쯤은 구워줄 수 있겠지? 이렇게 네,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예, 시간이 어떻게 되냐면 현재, 그 다음에 지금 내용이 과거, 그 다음에 현재 이렇게 시간 배분이 되어 있죠. 네. 자, 발문입니다. 친구들 생각에 이 책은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와 같을까? 자, 이거는 책 표지를 보여주면서 아이들한테 질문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쪽과 사쪽 아래에 그림을 제가 제시해 놨죠. 여기에 나오는 주인공 이름이 알입니다. 알의 옷을 보니 무슨 생각이 나지? 어. 옷이 보니까 옆으로 굵은 스트라이프 무늬로 돼 있잖아요. 이 굵은 스트라이프 무늬를 보니 어떤 생각이 나지? 이렇게요. 한번 물어볼 수 있겠죠? 네. 어, 그림책에 들어가서 뒷표지, 앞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뒷표지에는 여기에 네, 원서나 번역본이나 똑같이 되어 있는데요. The Scenes of Crime 이래서 범죄의 현장 <laughs> 이렇게 돼 있고 돼지 돼지집이 세 채가 나옵니다. 지푸라기집, 나무집, 벽돌집 이렇게 세 채가 나오고요. 앞표지에 보면 제가 일부러 원서하고 번역본을 같이, 예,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원서에 있는 여기 Daily Wolf 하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번역본에는 빠져 있기 때문에 네, 단서가 날아간 거예요. 자, 이 신문이 어느 신문이냐는 거예요. 봐요. 여기 그림이 있고 위에 제목이 있죠. 네, 워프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 글이 쓰여졌다 하는 신문의 형식을 갖추고 있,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이게 어느 신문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보니까 원서에는 Daily Wolf, 늑대일보예요. 이렇게 났죠. 늑대일보에 난 늑대 이야기는 어떨까요? 그림을 보아하니 늑대가 네, 입바람을 후 부니까 돼지 한 원, 투, 쓰리, 돼지 세 마리가 벌렁 나, 날아가는 게 보이죠? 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신문을 보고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보고 있는 사람은 보아하니, 손을 보아하니 돼지구나. 자, 돼지가 화가 나가지고 신문을 구기고 있죠. 그래서 이 그림책이 약간 기울어져서 지금, 어, 그려진 거예요. 네, 안 그러면 보통 보면 반듯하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돼지가 이렇게 신문을 확 구기다 보니 이렇게 평행선이 아니라 약간 삐뚤어져서 사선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우리나라 번역본에는 지금 그 정보가 날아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 번역본의 중간에는 누구 존 세스카 글, 그 다음 레인 스미스 그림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여기 원서의 아래 부분에 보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요. 보통 우리가 작가가 어, 글 작가다, 그림 작가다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소개해요. 영어로 by, 여기 있는 by요. by 누구 이름 쓰고요. 그 다음에 illustrated by 누구 이름을 씁니다. 그렇게 소개를 하는데 여기는 신기하게도 as told to John Seska 이렇게 돼 있어요. 존 세스카에게 이야기헤어진 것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신문 형식에 따라서 말이에요. 어, 존 세스카에게 들려준 이야기라는 거죠. 네, 누가? 늑대가 존 세스카에게 들려줬던 그 이야기로서 이 이야기를 이야기가 쓰여진다 이 말이죠. 그러면 원래 작가가 이 이야기를 썼죠. 예, 그런데 이 작가가 어, 늑대, 주인공인 늑대에게 이야기를 듣고 쓴 것처럼 이렇게 꾸며놨죠. 좀 신기하죠? <laughs> 네. 그 다음에 illustrated by Jane Smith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책 재킷에 나오는 거예요. 앞날개 부분에는 뭐라고 돼 있냐 하면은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다, 그리고 여기 주인공이 어떻다 하는 거를 대략 간략하게 맛을 보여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작가를 소개하면서 여기에 어, 늑대 이야기라고 했으니까 작가를 늑대의 이미지로 지금 소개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면지, 판권 페이지, 속표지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소개해 놨다고 했는데요. 원서의 면지는 이 색입니다. 왼쪽에 있는 거 이 색이고 번역본의 면지는 이 색이에요. 자, 어느 게, 어느 것이 더 벽돌집에 가까운 색인가요? 네, 이 면지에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단서는 벽돌집 하는 붉은색을 얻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번역본에는 색깔이 좀, 예, 이 색으로는 어떤 그 정보를 얻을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어, 원서의 지금 속표지예요. 원서의 속표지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 단서가 나와 있죠. 지푸라기, 나무, 그 다음에 벽돌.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는 이렇게까지만 하면은 단서가 다 돼 있죠. 그런데 여기에 계량컵 하나가 더 나와 있어요. 그러면 계량컵은 이 여기에서 계량컵의 역할은 어떨까? 뭐 때문에 계량컵이 나왔지? 하는 궁금증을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네. 자, 본문 일 쪽에서 오 쪽입니다. 일 페이지에서 오 페이지까지 제가 소개해 놨고요. 여기에 지금 이로 시작하는데 이 이는 뭐냐는 거죠. 그런데 에브리바디 이렇게 시작하는 이자입니다. 우리는 이게 번역본이 됐을 때 이 이 부분은 뭐예요? 네, 그냥 장식처럼 보이죠. 네, 근데 분명히 글자 이자에 대해서 네, 이렇게 못 떨어지게 여기도 단서를 주고 있죠. 지푸라기, 벽돌, 예, 그 다음 나무까지 이렇게. 네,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는 누구나 알고 있지? 어, 아니면 적어도 알고 있다고 생각할걸? 이렇게 해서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친구가 주인공 늑대입니다. 늑대 알이고 여기에서는 뭐라고 돼 있냐 하면요. 네. 나는 늑대야. 이름은 알렉산더 울프. 이렇게 그냥 알이라고 부르기도 해. 나는 도대체 모르겠어. 커다랗고 고약한 늑대 이야기가 어떻게 처음 생겨났는지. 하지만 그건 모두 거짓말이야. 이러고 이제 시작하는데, 자, 이 아이의 그 모습이 정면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누구를 향해 보고 있어요? 독자를 보고 있어요. 그래, 독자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늑대 알이야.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는 거예요. 자, 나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시점이 일 인칭 시점이라는 거죠. 이 글은 일 인칭 시점으로 쓰여져 있는 겁니다. 네, 두 번째 그림을 보면 아마 우리가 먹는 음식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생긴 것 같아. 하지만 우리 늑대가 토끼나 양이나 돼지같이 귀엽고 조그만한 동물을 먹는 건 우리 잘못이 아니야. 이러고 얘기가 돼 있죠. 그런데 이제 그림에 보면은 특이하게, 음, 저희는 햄버거의 패티 보면은 어느 고기인지 구분할 수 없잖아요. 거기에서 뭐 이게 뭐 그냥 모양만 보고는 무슨 고기다 하는 걸 모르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그림에 봐요. 토끼 모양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여기 무슨 발 모양도 있죠. 그래서 여기 쥐 꼬리도 있죠. <laughs> 그래서 아, 여기에 뭐뭐뭐를 먹고 늑대는 뭐뭐뭐를 어떤 동물을 먹는구나 하는 거를 <laughs> 그려놨어요. 이런 것도 참 재밌게 그려진 부분이죠. 네, 그 다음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코하고 코에서 뭐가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 계량컵하고 있어요. 그래 sneeze 하고 sugar 돼 있는데 sneeze 이제 재채기와 설탕 한 컵으로 이 이야기는 시작되고 있어. 자, 여기까지 해서 보면 여기에 R이 입은 이 옷하고요. 여기 사쪽에 R이 입은 이 옷하고요. 어디서 봤을까요? 네, 어디서 봤을까요? 음, 전에 제가 친구들한테 물으니까 친구들이 그 얘기했어요. 얘가 죄수예요. 왜? 그러니까 스폰지밥에서 나오는, 네, 바닷가 감옥의 죄수들이 이런 옷을 입어요. 이렇게 해요. 그래서 굵은 스트라이프 무늬가 들어간 옷을 입는다는 거죠. 네, 아이들은 그냥, 음, 원에서, 예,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 이렇게 네 가지만 하는 게 아니라 요즘 viewing을 한다고 하잖아요. 이유 없이 봐요. 주어진 시각적인 자료를 무조건 보는 거예요. 영상으로 된 걸 보고 난 다음에 어떤 이렇게 그림책을 볼 때나 다른 것을 볼 때 그것과 연관을 시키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렇게 해서 참 대단하다는 <laughs> 생각이 저도 들거든요. 그러면 viewing, 그냥 viewing 때문에 이 아이들이 이런 단서를 찾아내는 거예요. 얘네들, 얘가 늑대는 지금 죄수야. 뭔가 잘못을 할 거야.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게 되죠. 자, 이 이야기는 재채기와 설탕 한 컵에서 시작되었지. 그리고 여기는 This is the real story. 이게 진짜 이야기야. 이렇게, 이렇게 소개하고 있죠. 어, 아주 오래전에 내가 우리 할머니 생일 케이크를 만들 때란다. 나는 아주 그 심한 감기에 걸려 있었지. 그때 마침 설탕이 떨어졌어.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거기 설탕 봉지를 들어보니 설탕이 하나도 없었죠. 네.
그 다음 오른쪽 윗부분에 보니까 어때요? 예, 어, 사진이 있는데 Granny라고 돼 있죠. 할머니 사진이 있어요. 어, 우리는 이 사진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요? 빨간 모자 이야기를 생각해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상호 텍스트성이라는 특성을 알 수 있죠. 네, 그 다음 늑대가 오른쪽 장면이에요. 늑대가 자 계량컵을 들고 설탕 한 컵을 꾸겠다고 이웃에 있는 돼지집으로 가지만 이웃에 있는 돼지집은 산을 하나 둘 세 개 <laughs> 이렇게 네, 넘어야 될 정도로 멀리 있는 돼지집으로 지금 가고 있죠. 네. 자, 여기에 가서 첫 번째 돼지집에 가니까 지푸라기로 어, 집을 지었어. 제정신이냐고요. <laughs> 지푸라기로 어떻게 집을 짓냐고요. 내가 문을 두드리자 문이 그만 떨어지고 말았어. 그렇다고 남의 집에 불쑥 들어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주인을 불러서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안에 있니? 아무 대답이 없었어. 그냥 집으로 돌아가려 했는데 어, 그때 바로 코가 예, 위에 있는 오른쪽 그림입니다. 네. 코가 근질근질했다 하는 거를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해놨어요. 코가 근질근질했어. 재채기가 날 것 같더라고 하고는 아래쪽에 보면 왼쪽 그림이 재채기가 지금 나는 거예요. 막 폭풍이 치는 것 같이 막 그렇게 되죠. 네, 그림에 여기 집이 막 기우뚱하게 되고 여기 안에 있는 돼지가 날아가는 예, 그림이 있죠. 그 다음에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돼지가 날아간 지푸라기 집 한중간에 이렇게 둥글게 햄처럼 죽어 있더라고. 자, 그걸 보는 순간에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네, 어떤 생각이죠? 자, 집더미 속에 먹음직스러운 햄이 있는데 그냥 가는 건 어리석은 일 같았어. 그래서 내가 다 먹어버렸지. 눈앞에 커다란 치즈버거가 있다고 생각해봐. 너희도 그걸 그냥 내버려 두지는 못할걸 하고 이야기합니다. 자, 어, 아기 돼지, 첫째 돼지를 한 마리를 맛있는 햄을 다 먹고 나니 기분이 좀 좋아졌죠? 나는 기분이 좀 좋아졌어. 하지만 설탕은 여전히 못 얻었잖아. 그래서 나는 그 옆집으로 갔어. 그 옆집은 둘째 돼지 집이고 나무로 집을 지은 집이지. 네. 그래도 머리가 나빴어. 나뭇가지로 집을 지었더라고. 나는 나뭇가지로 어, 돼 있는 집의 초인종을 눌렀어. 아무 대답이 없었지. 돼지씨, 돼지씨 안에 있어? 하니까 꺼져버려 이 늑대야, 너 못 들어와. 난 지금 턱수염을 깎는 중이라고. 이렇게 돼지가 반응하죠.
자, 막 내가 손잡이 문을 잡았을 때, 문 손잡이를 잡았을 때 또 재채기가 나오는 거야. 자, 지금은 더 적나라하게 <laughs> 집이 날아가고, 예, 이렇게 돼지가 날아가는 거를 다리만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아예 그림틀 바깥으로 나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림틀 바깥으로 지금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는 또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네, 여기에 아까 첫째 돼지처럼 중간에 이렇게 돼지가 죽어 있죠. 자, 이걸 자세히 한번 보세요. 어떻게 돼 있어요? 네, 여기 어, 양식, 서양 음식에 세팅이 돼 있는 거죠. 여기 중간에. 네, 중간에 음식이 dish 위에 햄이 있는 것 같고, 여기는 네, 어, 스푼하고 나이프가 있고, 여기는 포크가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믿어지지 않겠지만 이 집도 동생네 집처럼 무너지고 만, 말았어. 그때의 명예를 걸고 하는 말인데 이건 틀림없이 사실이야. 얘가 죽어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안 먹을 수 없어서 또 먹었어. 이런 <laughs> 이야기가 나오겠죠? 네. 자, 너희도 알지? 음식을 바깥에 그냥 두면 상한다는 거 말이야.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단 한 가지야. 뭐야? <laughs> 그걸 먹어치우는 일이었어. 자, 그 다음 설탕을 아직 못 얻었으니까 세 번째 돼지 집으로 갔어. 세 번째 돼지는 머리가 좋더라고. 벽돌로 집을 지었어. 자, 여기에 이게 지금 늑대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 문이 조그만한 덧문이 있는 창문이 있네요. 네. 그리고 돼지씨, 돼지씨 안에 있어 이러니까 꺼져버려 늑대야, 다시는 날 괴롭히지 마 이렇게 말하죠. 셋째 돼지. 자, 저런 버릇, 그런 버릇없는 놈이 어디 있겠어 하고, 근데 코, 이제 재채기가 또 나오려 해서 코를 벌렁거리며 숨을 들이마셨지. 그리고 다시 한번 재채기를 했어. 그러자 세 번째 돼지가 고함질렀어. 흥! 너희 할머니 다리나 부러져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네. 자, 나는 늑대가 얘기하기에 나는 평소에는 꽤 침착한데 누가 할머니 얘기를 갖다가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미치고 말아. 내가 막 돼지네 집을, 집 문을 부수려고 할 때 경찰들이 달려왔어. 물론 돼지 경찰이겠죠. 나는 코를, 코를 벌렁거리고 숨을 들이마시고 재채기를 하면서 야단법석을 떨고 있었지. 아, 여기 보면 경찰뿐만이 아니라 기자들도 왔어요. 마이크도 있고, 네. 리포터 하는 그 수첩이랑, 네, 펜도 있는 걸 보니, 네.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다시 늑대의 옷이 이렇게 죄수복으로 돌아갔죠. 맨 처음에 죄수복이었다가 그 다음에 신사복이었다가 지금 죄수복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면 지금이 현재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신문이 나와 있는데 여기 The Daily Pig 이렇게 돼 있어 돼지 일보에 실린 여기 늑대 이야기는 Big Bad Wolf 이래서 아주 어, 나쁜 늑대 이렇게 나왔죠. 여기 제목이 달라진 거죠. Big Bad Wolf 이렇게 아주 나쁜 늑대라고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신문을 보면서 나머지는 너희가 알고 있는 그대로야 하고 여기는 지금 늑대가 신문을 구기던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신문을 보고 있는 사람은 누구다? 늑대다. 손이 똑같잖아요. 네, 신문 기자들은 내가 돼지 두 마리를 먹어치웠다는 걸 알아냈어. 그들은 감기에 걸린 늑대가 설탕 한 컵을 얻으러 왔다는 이야기는 독자의 흥미를 끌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코를 벌렁거리며 숨을 들이마신 다음에 입김을 세게 불어 집을 부숴버렸어 라는 이야기를 꾸며낸 거야. 나를 커다랗고 고약한 늑대로 만들었지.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바로 진짜 이야기지. 나는 누명을 썼다고 이렇게 <laughs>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입니다. 여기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 늑대 알이 누구를 바라보고 있어요? 예, 독자를 바라보면서 뭐라고 하냐 봐요. 하지만 너희는 나에게 설탕 한 컵쯤은 구워줄 수 있겠지? 라고 누구에게 얘기한다고요? 네, 독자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 책은 독자의 반응을 유도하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어, 첫 번째 처음 이야기가 현재이고 옷, 옷은 그것을 시간을 나타내 주는데 어째요? 죄수복이었다가 그 다음에 과거를 나타낼 때는 과거 이야기, 회상하는 이야기가 나올 때는 신사복이었다가 네, 그 다음 다시 죄수복으로 나오죠. 네, 그래서 첫째, 둘째, 셋째 돼지를 셋째 돼지 집을 방문할 때는 신사복을 입고 있고 자기는 그때 신사였는데 이렇게 누명을 썼다, 이런 이야기도 될 수 있는 거죠. 네.
자, 오늘 이야기 어땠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읽을 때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었어요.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존 세스카가 너무 훌륭하시다는 거죠. 글 쓰시는 존 세스카라는 분이 너무나 훌륭했고, 그림 그리시는 레인 스미스라는 분도 어, 그림 한 장면을 보면서 어, 이렇게 표현을 잘 해놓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 이야기는 아기 돼지 삼형제, 오늘 누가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직도 돼지하고 늑대가 싸우고 있냐고. <laughs> 네, 정말 아직도 돼지하고 늑대는 이야기 속에서 싸우고 있는 존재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재밌는 이야기였고요. 어, 다들 저처럼 음, 다른 분들도 많이 이 이야기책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번 크리스마스 때 하고요. 지금 새해에 또 연휴가 이어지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럴 때에도 또 공부를 해야 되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지난번 크리스마스 때에는 제가 일부러 쉬었어요. 네, 그리고 오늘 이제 한 거는 음, 새해의 이야기를 공부를 또 해야 되나 이 생각이 들어서 미리 좀 며칠 앞당겨서 지금 촬영을 하였습니다. 네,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행복하게 사세요. 고맙습니다.